안녕하세요, 빡쌤이에요. 구독자 지선님께서 평로라 배우기 벽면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하셔서 만들어 봤어요. 도움이 되실 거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부터 눌러주시고요. 먼저 준비물이 있는데 스텝박스가 있으면 좋고요. 옷방에 하나씩 있는 전신 거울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 벽면은 집에 하나씩 다 있으시잖아요. 자, 연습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올라타고 내리기예요. 로라를 벽에 바짝 붙여놓고 시작하시는 것이 첫 번째 요령이에요. 두 번째 요령은 20cm 한 뼘 정도 벽에서 띄우시는 것이 요령인데요. 한번 보실게요. 한 뼘을 떼는 것은 팔꿈치를 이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 드럼을 100% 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두려우시다고 벽에 바짝 로라를 붙이신다면 핸들바로 인해서 절반의 드럼은 활용하지 못하게 되실 거예요. 먼저 로라를 벽에 바짝 붙여놓고 연습할 거예요. 올라타고 내려오고를 해볼 거예요. 클릿을 꽂고요. 팔꿈치를 이용을 해서 벽에다가 기대보는 거예요. 자, 앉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살짝 밀어서 디딜발 쪽, 스텝박스 쪽으로 가주시는 것이 요령이에요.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착지가 가능할 거예요. 스텝박스는 두 단계, 세 단계가 있는데 세 단계를 쓰시는 것이 좀 더 높이가 잘 맞는 것 같아요. 클릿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벽 쪽에 있는 발에 클릿을 체결하시고 반대쪽 발에는 슬리퍼나 운동화를 신어주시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할 거예요. 자, 요 단계예요. 착지. 자, 다시 출발, 착지, 출발, 착지. 벽 쪽으로 어깨가 기대지면 좋지 않아요. 특히 머리, 어깨, 삼각형이 기울다면 몸에 축이 기운 것이기 때문에 자전거도 넘어갈 수 있어요. 특히 기운 반대쪽으로 바퀴는 이동하니까요. 오른쪽으로 어깨를 기댔다면 바퀴는 왼쪽으로 미끄러져 나갈 거예요. 이것은 명심하시면 좋을 거예요. 한 번씩 돌려볼게요. 12시서부터 3시까지, 12시부터 3시까지, 그 다음에 3시부터 6시까지를 나누어서 밟아볼 거예요. 자, 요것이 됐다고 그러면 바로 연결을 해볼게요. 먼저 팔꿈치를 기대시고 왼발 올려놓으시고 후진을 해주시는 것이 요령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한 발, 한 발, 한 발, 그 다음에 연결. 자, 다시 반대쪽 발 연결.
자, 반대쪽 발 연결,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러다 중심 잃었다면 발만 벌려주세요. 그러면 바로 착지 위치까지 발이 닿을 거예요. 일부러 디딜 필요는 없어요. 바퀴가 굴러가는 한 발로 딛는 것은 매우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자, 이때 앞쪽에 전신 거울이 있다면 전신 거울과 로라의 드럼통과 일치시켜 놓으시면 훨씬 좋아요. 내 모습이 거울에서 벗어나면 넘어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내 모습이 거울 안에서 유지될 수 있도록 주시하시면 돼요. 절대로 핸들이나 바퀴를 쳐다보시면 안 돼요. 이 상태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팔꿈치와 핸들바로 인해서 오른쪽에 있는 드럼 공간은 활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20cm, 약 한 뼘 정도를 벽에서 띄울 거예요. 자, 한 뼘 정도를 띄우시고, 자, 오른발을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이제는 팔꿈치가 너무 벽에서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가깝게 가서 팔꿈치로 기대 보실 거예요. 자, 이 상태가 착지하는 요령이 될 거예요. 앉아서도 가능하지만 서서도 가능해요. 자, 앉아서 하는 방법부터 알아볼게요. 마찬가지 출발은 후진부터 해서 진행을 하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돌려주시고, 자, 왼발 벌려서 디딜 준비. 오른쪽으로 넘어지면은 팔꿈치로 톡 쳐서 왼발로 디뎌주시면 돼요. 자, 오른발 다시. 자, 오른쪽으로 하면 팔꿈치만 벌려주시는 거예요. 팔꿈치만. 그리고 왼쪽으로 기울 때는 왼발 벌려주시고 착지. 자, 이 방법을 연습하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통상적으로 디딤발이 왼발이신 분들은 오른쪽 벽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왼쪽 발로 딛는 연습을 하시면 오른쪽 벽을 이용을 해서 오른쪽으로 기우는 불안한 자세에도 벽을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왼발 디딜 준비하고 살짝 일어나서 착지. 이때 명심하실 것은 핸들을 양손 같이 밀어내셔야 돼요. 그래야 무게중심이 자전거의 중심 쪽으로 가고, 그래야 핸들이 흔들리지 않아요. 로라에서 핸들이 흔들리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불안한 요소가 될 수 있으니까 핸들은 양쪽을 같이 밀어만 내주실 거예요. 밀어내서 배꼽이 살짝 밀리는 느낌까지 있으시면 돼요. 그리고 어깨를 살짝 낮춰주세요. 힘만 빼시면 좀 더 쉽게 어깨가 낮아질 거고, 어깨가 낮아지면 그만큼 자세는 안정될 거예요. 자, 디딜 준비하고 벽과 디릴발. 자, 이것은 벽면을 이용을 하고 스텝 박스를 준비하신 다음에 연습하시면 아주 좋은 꿀팁이 될 거예요. 평로라 연습은 밸런스에 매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안전한 라이딩을 도와줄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빡쌤이었어요. 감사합니다. 팁 하나. 자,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핸들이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자, 이때는 뒤집어서 보관을 하시면 흔들리는 앞바퀴를 롤러 두 개 사이에다가 놓으시면 자전거 보관할 때 조금 더 안정적인 보관 방법이 될 거예요.